자산이 오십억 정도 되면 뭐 하실 거예요?
그때 이제 가봐서 이제 또 고민을 해야겠지만 <laughs> 그냥 회사 다니지 않을까요?
예, 예. 어, 어. 아, 그래도?
예, 예. 아니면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목표가 있는데 인생 목표가 있는데 카페 차리는 거거든요.
아,
예. 근데 카페가 약간 뭔가 테마가 있어요, 카페가. 그래 가지고 그대로 이제 차리는 건데 우선은 이제 한국에 차리는 게 아니고 일본에 차리는 거예요, 시골 마을에.
아, 아.
<laughs>
아, 예전에 그 일본 부동산 보고 다녔잖아요, 회사에서.
예. 예예. 일본 분도 그때 인제 <laughs> 그러던 시절이 있었죠. <laughs> 이제 시골 시골 마을이니까 좀 저렴해요, 땅값이.
음, 음, 음,
예, 우리나라에 비하면은 말도 안 되게 저렴하고요. 근데 제가 봐둔 땅에 누가 집을 지어 놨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laughs> 근데 그 땅이 안 안 되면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예 그 이제 돈을 벌고 있는 거고 그 땅을 차지하면은 그 집을 부시고 이제 제가 원하는 형태대로 어 집을 짓고 거기다 카페를 차려야 됩니다.
아, 아,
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단순히 땅값으로만 어 지금 해결되지 않는 상황이고 어 일본어를 지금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예 뭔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땅값 이상으로 인제 돈을 좀 벌어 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 가지고 어 만약에 그 카페 차리는 데 실패하면은 이제 제주도에다가 같은 모양으로 <laughs> 를 차려 놓으려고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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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제주도는 땅값 비싸잖아요.
상상이죠. 계획은 아니고. 제주도 땅값 비싸죠. 예.
네.
근데 그 그러니까 인제 돈을 많이 벌어야죠, 그만큼. <laughs>
근데 왜 카페예요?
사실 카페가 중요한 건 아닌데 그 제가 재밌게 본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를 진짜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영화인데 러브레터라는 영화인데 <laughs>
음. 무슨 영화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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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거기 나오는 주인공 집이 불이 났어요.
네네.
그래서 다 소실됐는데 소실되고 인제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인제 지금 거기다 집을 짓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일본에 꼭 그 땅이어야 되는 데가 일, 그 러브레터 주인공 집.
네 예. 맞습니다.
아, 맞아. 아, 진짜, 맞아. 진짜 러브레터 좋아하시니까.
예. 그래서 그 집을 그대로 지을 겁니다.
아, 현 여자친구분, 그 미래의 와이프가 되실 분도 동의하신 거예요?
네. 아 예. 알고 있어요.
아, 어, 아, 로망 있네요.
네.
그게.
그래서 아 나중에 정 안 되면 이제 제주도에 러브레터 테마파크 짓고. <laughs>
또 정 안 되면 이제 경기도 외곽으로 이제 가고.
<laughs>
아, 아, 좋네요. 어.
오십억이 있으면 그럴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예.
향로님은?
저는 사실은 그렇게까지 디- 막 구체적인 목표가 없어가지고, 어, 예.
네.
사실 뭐 오십억, 백억 이거에 대한 상상을 잘 안 하잖아요. 왜냐면 이제 모을 수 있을지 없을지 아예 뭐 감각이 없는 거니까.
그쵸, 그쵸.
네. <laughs> 아예 이제 뭐 진짜 어떻게 어, 어찌어찌 하다, 하다 될 수는 있는데 근데 저도 이제 한 오십억, 백억 있어도 일은 계속 할 것 같긴 해요.
네.
이제 제가 어쨌든 이제 취미로 많이 하는 게 결국 이제 글 쓰고 막 혼자 일기장에 글 쓰고 하는 그런 건데 그게 사실 돈이 되진 않잖아요.
네. 아, 예, 예. 당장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 내가 나중에 오십억, 백억이 있어도 뭐 기본적인 생활비는 그- 그래도 이제 돈을 벌면서 했으면 좋겠고 이 자산은 그냥 그대로 유지한 채 그리고 어 개발할 때 스트레스는 진짜 많이 받긴 하잖아요. 할 때마다.
많이 봤죠.
아, 그 일정 같은 거나 뭐 혹은 뭐 이제 이제 뭐 팀원들이 갑자기 뭐 퇴사한다거나 뭐 저 막 네카르코백 할 거예요 이러면 이제 막 아이고 얘 이, 이 친구 내가 어떻게 했는데 하고 이제 막 그런 생각 들고 막 별별 생각이 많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좋아하는 게 아니지만 개발일을 제일 좋아하진 않지만 두 번째 세 번째도 좋아하는 거 두 번째 세 번째로 좋아하는 거거든요.
네.
이제 그래서 한 두세 번째로 좋아하는 일이면서 돈도 잘 되는 게 개발이어서 그래도 아 이거는 그래도 계속 이걸 업으로 가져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은퇴 계획이 좀 좀 의미가 없더라고요.
네, 예. 네. 음.
나 어차피 계속 일할 건데.
네, 예.
네. 근데 그건 멋있네요. 테마파크 짓는 거.
<laughs>
저는 그건 있었거든요. 그 coworking space 만들고 싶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코워킹 스페이스. 예, 예.
네, 왜냐면 맨날 카페 전전하니까 빡쳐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이제 모니터랑 키보드도 다 주는데 이제 좀 조금 더 이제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주로 가, 서, 그 서식하는 곳 위주로 좀 하려고.
네. 음.
저는 이제 잠실에서 많이 있는 잠실은 coworking space가 없거든요.
예, 예.
뭐 이제 흔히 말하는 패스파이브나 이제 위워크나 이런 데들이 잠실에는 없어가지고 좀 그런 걸 짓고 싶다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뭔가 운영을 해보고 싶으신 거세요? 코워킹 스페이스를? 그러니까 운영을 해보고 싶으신 건지 아니면은 거기 코워킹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거기 가서 개발을 하고 싶으신 건지.
아, 후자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 예.
김종국, 김종국이 이제 헬스장 만드는 이유가 그걸 운영해보고 싶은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rack이랑 다 만들어 놓고 다 이제 꾸려, 꾸리고 내가 원하는 운동 기구들 다 세팅해 놓고 가까운 곳에 있는 그런 데를 이제 만들고 싶어 하는 거랑 비슷한 건데 그래서 저 막 저희 저나 이제 호돌맨 예전에 막 주말마다 회사 나가서 개인, 개인 코딩 했었잖아요.
네.
회사, 회사가 제일 좋네라고 해가지고 이제 회사 가서 막
아, 회사가 제일 좋았어. <laughs>
아니, 개인 코딩 할 때, 개인 공부할 때도 그냥 회사 가서 했었으니까 그런 coworking space가 있으면 좋겠다였고 운영은 대리 대리임 불러놓고 이제 하는 거고 그거 하고 싶어 하시는 분 있으면 그거 시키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거기 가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제가 원하는 환경에서 좀 하고 싶다는 게 큰 것 같아요.
음. 예, 예.
근데 아무도 안 하니까 잠실에는 비싸서 그런지
음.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좀 짓고 싶다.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음.
돈 많아야 되겠죠, 잠실이니까.
그렇군요. 많아야겠네요. <laughs> 많이 버셔야겠네. 좀 말씀하신 거 들으니까 생각난 게 호돌 컴퓨터 학원도 생각나네요.
음. 아, 아, 아.
<laughs> 동네에 조그맣게 차려놓고 어, 좀 운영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아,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비슷한 얘기 좀 했었잖아요.
네.
네. 둘이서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네.
막. 아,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개발 세계가 개발적인 부분이 계속 이제 유지가 돼야지 좋게 유지가 돼야지 이제 가능한 거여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너무 좀 dependency한 그런 부분이 있다.
음, 음. 음, 그쵸. 어떨 것 같으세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모든 이야기들이 개발자라는 직업이 우리가 육십, 칠십 대에서도 충분히 이제 어, 급여 생활이 가능한 어떤 직업이라는 전제하에 이야기하는 거긴 하잖아요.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때 갔더니 막 에이아이가 다 코딩하고 있고 육십, 칠십 먹으신 분들은 이제는 할 거 없다. 아이고, 저 어르신 아직도 자바로 코딩하려고 그런다고 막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자, <laughs> 뭐 월급이 이제 약간 떨어질지언정 그때 가면은 이제 전반적인 가치가 좀 내려가서 예, 공급이 너무 확대돼가지고 뭐 월급이 내려갈 수 있는데 <laughs> 어, 막 전반적으로 막 직업 자체가 많이 줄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다.
아, 음, 음. 아, 수요가?
네, 네. 뭐 경제가 그렇게 나빠지지 않는다면은 뭐 수요가 줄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레거시가 있기 때문에 <laughs> 레거시는 레거시는 에이아이도 분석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요? 아, 오히려 쉬울라나?
그냥 컴, 커맨드 A delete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그래서 사실 뭐 개발자라는 직군이 어떻게 없어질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어, 에이아이가 대체를 하는 형태로 없어진다 그러면은 많은 사무실이 없어질 수도 있다.
음. 네네.
강남에 판교에 많은 그 일자리가 이제 사무실이 많이 없어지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러면은 강남의 부동산 큰손 형님들이 좀 그게 손해잖아요.
그쵸, 그쵸. 아, 그러네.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비밀 결사대분들이 좀 막아주지 않을까. 자신들 손해가 되지 않도록.
아, 아, 그러네. 건물 가격이 떨어진다고 더 이상 발전 그만.
예. 예.
아, 그러네, 그러네.
물론 에이아이 개발자분들이 그걸 메꾼다고 하면은 의미가 없겠지만. <laughs>
그치. 나중에 진짜 다 에이아이 개발자들만 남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음, 요번에 그 GitHub Copilot 보면서 잠깐 그 생각 좀 하긴 했었어요.
네. 음,
얘 나 작성도 안 했는데 얘가 이미 이거 쓸 거지 하고 추천을 다 해주잖아요.
음, 예, 예. 어, 그냥 막연하게 그쪽 분야를 잘 모르지만 에이아이 분야를 잘 모르지만 막연하게 그냥 생각했을 때 개발자라는 직군이 만약 에이아이로 완벽하게 대체가 되려면은 그 보통은 우리가 이제 개발자가 어떤 문제를 풀 거다, 이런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solving 할 거다라는 가정하에 에이아이가 어 그러면 너 이렇게 코딩할 거지 뭐 이렇게 어떤 아웃풋을 미리 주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뭔가 개발자라는 직군이 더 에이아이로 대체될 거다라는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완벽하게 대체가 되려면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 것인가에 대한 그것까지 같이 줘야 되지 않나?
어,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지에 대해서 또 어, 에이아이가 해결을 해줘야 되지 않나? 라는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
네, 네. 마- 내가 이 문제를 풀 거야 라고 에이아이한테 알려줬어요. 그때 이제 뭐 어떤 코드, 코드 결과물을 주는 거는 단순 툴 정도에 저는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미리 에이아이가 알고 그것까지 알아서 해준다면은 진짜 개발자라는 그 사람 자체, 그러니까 직군 자체가 저는 필요 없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에이아이가 개발자 이전에 기획자부터 대체를 할 수 있으면은 개발자도 대체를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 제가 비슷한 생각했던 게 언제였냐면, 그 지식백과라고 김성애님의 그 보면 게임 쪽은 그 게임 기획자도 개발자로 보거든요.
예. 예. 아, 예, 알아요. 예, 예.
그래서 뭐 희한하게 이제 웹 서비스나 앱 서비스는 기획자랑 개발자를 완전히 선을 좀 긋는데 게임 쪽은 기획자도 이제 그 개발의 범위 안에 두고 하는데 음 그거 보면서 좀 들었던 생각이 그러니까 개발이라고 하는 게 음, 그러니까 문제를 어떤 해결하는 방법이고 그중에 이제 소프트웨어 디벨로퍼는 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코드로 문제를 푸는 사람인 거고 어 그게 저는 이제 그 코파일럿 보면서 더 이제 문제를 푸는 해- 방법 중에 내가 코드로 직접 짜는 거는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겠고, 그래도 이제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인가는 계속 남을 것 같은데, 현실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거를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converting 하거나 치환해주는 역할로 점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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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현실의 문제를 분석을 하겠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걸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아 이거를 그러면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게 좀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되겠다. 사실 그게 지금은 코드까지 작, 작성을 하는 거지만 이후에는 코드까지는 아니고 내가 그냥 뭐 말로 설명을 하던 아니면 그냥 흔히 말하는 pseudo code라고 하죠.
네, 예,
그냥 이제 의사 코드 정도로만 작성하던 그래서 점점 이제 코드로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줄어들고 대신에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그 개발의 기본적인 정의 자체가 없어지진 않을 것 같다.
예, 네,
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또 이러다 또 자바 스프링 사라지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도 이제 많은 한국의 백엔드 <laughs> 개발자분들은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어, 요즘은 좀 그렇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지식백과님의 방송을 보면서.
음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인제 개발자라는 용어를 봤을 때 음 잠깐 얘기하셨지만 저는 기획자나 인제 다른 디자이너분들도 개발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예. 그리고 저는 제 자신을 개발자 말고 사실 프로그래머라는 용어를 제가 좋아해요.
음, 음, 음.
예예. 저 자신은 프로그래머라고 불리기를 좀 바라고 바라는 편이고 예 그리고 기획자나 다른 분들도 저는 개발자라고 그 안에 포함이 된다고 좀 생각을 하는 편인데 예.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개발자라고 하는 큰 틀이 있고 그 안에 프로그래머, 디자이너, 기획자 이렇게 이제 있다는 거죠.
예. 예예. 예예.
네.
근데 가끔 인터넷 보면 뭐 개발자와 프로그래머의 차이, 뭐 코더와 프로그래머의 차이 이런 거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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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laughs> 예. 그런 거 보면은 사실 그렇게 저는 그렇게 크게 공감은 안 되는 편이고 아무래도 개발자라면은 보통 요즘 프로그래머들을 이제 칭하는 경우가 좀 많아 가지고 예 이게 예전에는 그 해커라는 단어가 사실 뭔가 어느 한 분야에 되게 열정적으로 뭔가 되게 잘하는 예 그런 걸 의미를 했었는데 나중에는 이게 뭔가 시스템에 침투를 해서 뭐 악성적인 그런 코드를 심고 뭔가 데이터를 탈취해 오고 뭐 요런 용어로 좀 변화했잖아요.
네네. 저도 저도 그래요. 네. 네, 네네. 네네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용어 자체가 많이 변화를 하기 때문에 사실 뭐 <tsk> 그렇게 정착을 개발자라는 단어도 그 프로그래머를 통칭하는 그런 단어로 좀 변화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예예 그렇더라고요.
음, 음. 나중에는 경계선이 살짝 좀 모호해질 수 있겠다 생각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 호돌맨이 정의하신 부분 되게 완전 공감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그 아, 네이버에 있었던 게임 개발자들이 나오는 웹툰이 있거든요.
예. 네.
게임 개발에 관한 웹툰. 거기를 보면은 개발팀이라고 딱 나왔는데 개발팀 안에 딱 들어가 보면은 그 뭐 쓰리디 모델러부터 시작해서 기획자, 뭐 프로그래머라고 하면서 되게 많은 직군들이 소개가 나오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거 보면서 이제 웹 개발하고 있던 저는 어 저게 그냥 별개의 직군으로 봤었는데 이미 이제 게임 개발이라고 하는 분야에서는 저걸 다 통칭해서 개발 그리고 그걸 하는 사람들을 개발자라고 부르고 있구나라고 그때 이제 좀 알게 돼가지고 음 물론 이제 이게 어떤 분들한테는 좀 발작 버튼인 건 알아요.
예. 음.
그러니까 야 코드 안 짜는데 무슨 개발자냐.
<laughs> 예.
그 그런 정의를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걸 알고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어, 웹 개발이 아닌 다른 분야에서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 옛날부터 그렇게 해왔었고 그러니까 그런 분야가 분명히 있다라는 건 인지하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개발자라는 범위를 코드 짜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라고 봤을 때는 어, 기획자는 기획으로 문제를 푸는 거고 디자이너는 디자인으로 문제를 푸는 거고 저희는 코드로 문제를 푸는 거고 이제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제 프로그래머나 뭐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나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되겠죠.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세요. 개발과 비개발로 구분하는 게 좀 이상한 것 같다고. 왜냐하면 그 개발 안에는 코드만 짜는 사람이라는 거가 계속 함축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개발 비개발 이렇게 나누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다른 직군까지 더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 경계가 좀 모호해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비개발과 개발에 대한 그 경계가.
맞아요.
그래서
요즘 막 이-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렇습니다.
네, 보면서. 네.